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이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이십구일입니다. 월요일에 어, 원삼면에 여러분께서 잘 알고 계시다시피 에스케이하이닉스 반도체 백이십육만 평이 개발되면서 작년서부터 토목공사가 시작이 되고 이천이십사 년도에 들어와서 지금 토목공사가 한참 진행 중인데 용인 원삼면 주민들이 뿔이 났습니다. 무엇 때문에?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의 폐기물 매립장에 주민 설명회가 있었는데 오늘 보이콧이 일어났다는 겁니다. 원삼면 주민 이백여 명이 원삼면사무소 앞에서 소음 때문에 못 살겠다. 비상먼지와 에스케이는 어, 물러가라. 용인시도 각성하라 라는 그러한 피켓을 들고 어, 시위를 하는 장면이 오늘 그 언론에 보도가 됐는데 이 내용을 집중적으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한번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원삼면 지역발전협의회 등 주민 이백여 명이 오늘 용인시 원삼행정복지센터 앞에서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 일반 산업단지 내 폐기물 매립장 건립을 반대하며 이렇게 가두 집회를 열었습니다. 설명회에 주민이 단 한 명도 참석을 안 한다는데 무슨 주민 설명회입니까? 라는 그러한 반문의 여기도 있고, 자, 육백 년 역사를 무너뜨리고 해준 게 오폐수 처리장이냐. 그래서 죽능리 환경대책위원회에서 이렇게 현수막도 붙어 있네요. 용인시 처인구 원삼면에 들어서는 반도체 클러스터 산업단지 그 약 만 삼천 평 규모의 폐기물 매립장 자원순환센터 건립이 가시화되자 원삼면 주민들이 대형 크레인을 동원해서 반대 집회를 열었습니다. 원삼면 지역발전협의회 등 원삼면 주민 이백여 명은 원삼면 행정복지센터에서 예정된 자원순환센터 매립장 조성사업 환경영향평가서 초안 설명회를 보이콧하면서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또 현수막에는 독립운동과 효의 마을을 파괴한 에스케이는 각성하라는 이러한 현수막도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용인시와 용인반도체 클러스터 일반산업단지 조성사업 시행자인 용인 일반산업단지 주식회사에 따르면은 이날 설명회는 산단 내에 매립장을 설치하는 필요성과 한강유역 환경청에 제출한 환경영향평가서 초안의 내용을 설명하기 위해서 마련을 했었습니다만은 무산이 됐다는 겁니다. 어, 매립장 조성 사업은 원삼면 죽능리 일원 어, 약 그 매립시설 어, 사만 그 삼천구백 평방미터와 어, 여기 나와 있는 녹지, 부대시 등을 설치해서 그 백삼십이만 평방미터를 매립 용량으로 정해서 약 이십 년간 사용한다는 계획입니다. 매립 높이는 지상 십오 미터와 지하 삼십육 미터 규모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원삼 면사무소 앞에서 이렇게 원삼면 주민들이 뿔이 나가지고 폐기물 매립장 소각장을 결사 반대한다는 이러한 지금 demonstration 시위를 하고 있는 모습이 사진에 나와 있는 것을 오늘 오시지 못하신 분들은 이런 사진의 모습을 보시고 가늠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원삼면 주민 이백여 명은 원삼면 복지센터 사거리에 모여서 폐기물 매립장 반대 집회를 오늘 열었는데, 여기 나와 있는 대형 크레인을 그 면 사거리에 전개하고 고공에 이렇게 현수막을 펼쳤습니다. 주민들은 청정자연 환경에서 평화롭게 살던 원삼면 주민들의 삶의 터전을 빼앗아 쓰레기장을 만들려고 하고 있다고 하면서 폐기물 매립장은 지역 주민의 건강권과 행복 추구권, 재산권을 심각하게 침해함으로 단호히 반대한다는 자원순환센터 건립을 완강히 반대를 하고 있는 지금 이런 그 현수막을 길게 늘어뜨린 것을 직접 보고 계십니다. 허정 원삼면 지역발전협의회 회장은 매립장이 들어서는 곳은 주거지역과 불과 삼백 미터 떨어져 있다고 하면서 매립장에서 발생하는 악취와 침출수 때문에 지역 주민들이 마시는 지하수 관정이 오염되고 농민들의 경제생활에도 심각한 악영향을 끼칠 것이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자, 여기 원삼면 주민들이 피켓을 들고 어, 환경 파괴를 그 훼손하는 원삼 에스케이에 반대한다는 이런 내용, 발파 진동이라든지 또는 폐기물 매립장 건설을 결사 반대한다는 이러한 지금 demonstration을 하고 있는 사진을 여러분들은 지금 직접 보고 계십니다.
주민들은 농작물 악영향과 건강권 침해도 우려하고 있다고 하면서 협의 사무국장은 산단 내 폐기물뿐만 아니라 외부 폐기물까지 반입 처리하려는 계획이 엿보인다고 하면서 청정 반도체 공장을 표방하면서 실제로는 폐기물 쓰레기장을 만든다면 원삼 주민을 우롱하는 행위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 사진에서 대형 크레인 두 대에 이렇게 지금 빨간 현수막으로 늘어뜨린 모습을 사진으로 보고 계십니다. 집회를 마친 주민들이 설명회 장소인 행정복지센터 회의실 입구를 막으며 어, 보이콧하자 사업 시행자인 용인 일반산업단지 측은 결국 설명회를 취소를 했습니다. 용인 일반산업단지 관계자는 매립장은 최초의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 일반산업단지 조성사업 환경영향평가 당시 토지 이용 계획에 포함된 시설이라고 하면서 주민들은 외부 폐기물 반입을 우려하는데 매립장 사업자에게 영업 범위를 제한해서는 안 된다는 대법원 판례가 있어서 난감한 상황이라고 말을 했습니다. 자, 여기 사진에서 보시는 것은 원삼면 면사무소 이 층에 대회의실이 있습니다. 그래서 대회의실에서 오늘 여기 그 폐기물 처리 관련된 공청회를 열으려고 했는데 이렇게 주민들이 입구에 딱 막고 있는 그러한 모습을 지금 사진으로 보고 계십니다. 원삼면 지역발전협의회 등 주민 이백여 명이 용인시 원삼면 행정복지센터에서 예정된 용인반도체 클러스터 일반 산업단지 자원순환센터, 일명 이제 매립장이라고 그러죠. 환경영향평가서 어, 초안 주민설명회를 보이콧을 했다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어, 저의 동영상을 시청하시는 여러분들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여러분들 스스로 판단을 하시면은 아주 좋을 것 같고, 그러면 도대체 위치가 어디냐? 자, 여기 보시면은요. 여기가 용인시 처인구 원삼면의 고당리, 독성리, 죽능리 쪽에 이렇게 백이십육만 평의 용인원삼 에스케이하이닉스 반도체 클러스터 일반 산업단지 바로 이렇게 까만 선으로 포기, 그 표시를 해놨습니다. 그, 그 중에서 매립장은 바로 여기, 어, 사업지구가 바로 여기입니다. 여기가 그리고 이쪽 위쪽이 원삼 면사무소고 이 초록색으로 나와 있는 것이 한남정맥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 여기가 골프장인데 블루원인 옛날에 전에 태영 골프장이었죠. 블루원 골프장 위에 죽능리 쪽에 이렇게 매립장 건설을 한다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어, 더 자세하게 어, 토지이용계획 도면을 보면서 말씀을 드리면은, 자, 여기에 그 네 개의 폐공장이 들어서는 데고요. 여기는 오십여 개의 소재 부품 장비, 원삼 초등학교 앞에는 빨간 선으로 아파트 천팔백 세대와 이주자 택지, 그리고 근린지원시설 용지와 이쪽에 사업용지가 있습니다. 이쪽에는 이제 그 뭐랄까요, 배후 역할을 어, 할 수 있는 그러한 그 빨간 선으로 되어 있는데, 오늘 말씀을 드리는 폐기물 처리장은 바로 여기 제 사진 옆에 여기 네모칸이 나와 있습니다. 바로 요 부근에, 부근에 폐기물 처리장을 여기다 지금 만든다는 거에 대해서 오늘 원삼 주민 이백여 명이 모여서 원삼면사무소 앞에서 demonstration을 하고 있는 그러한 사진을 오늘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려서 용인반도체 클러스터의 폐기물 매립장 주민 설명에 보이콧이 이루어졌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사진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용인시 처인구 원삼면 주민 이백여 명이 이렇게 피켓을 들고 어, 용인 일반산업단지 주식회사에 이런 매립장, 폐기물 매립장 설치에 대해서 보이콧을 하고 있는 이러한 사진의 모습을 여러분들에게 어, 언론 자료와 함께 직접 찍은 사진과 함께 여러분들에게 생생하게 그 어, 원삼 주민들이 어, 폐기물 매립장 설명회에 보이콧을 하고 있는 사진을 여러분들에게 오늘 전해드렸습니다. 항상 저희 연구소에서는 어, 용인 원삼 에스케이 반도체와 어, 이동 남사의 삼성 반도체, 그래서 결국은 합해서 용인 반도체라고 그러는데, 이 용인 반도체가 세계적인 반도체로 발돋움하기 위해서는 이러한 진통도 당연히 겪어야 될 것으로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주민을 위한, 어, 지금은 지방자치 시대입니다. 주민을 위한 그만큼 용인 일, 에스케이 일반산업단지 주식회사에서도 그만큼 주민을 위한 그러한 배려가 있어야 될 것이고, 어, 우리가 세계적인 반도체 산업국가로 가기 위해서는, 어, 서로가 양보하면서, 어, 아주, 어, 세계적인 반도체 산업이 되는 반도체 특례시인 용인시가 되기만을 간절히 염원하면서 오늘 동영상 촬영을 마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